안녕하세요. 글듣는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시조집을 소개하는 시간으로 책 만드는 집에서 나온 정희경 시인의 해바라기를 두고 내렸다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어, 시조집 소개는 벌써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먼저 정희경 시인은요, 이천팔 년 전국 시조백일장 장원과 이천십 년 서정과 현실에서 신인 작품상을 받으면서 문단에 나왔습니다. 현재 한국 동서문학 편집장과 어린이 시조나라 편집 주간을 맡고 있고요. 시조집으로는 지슬리, 빛들의 저녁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평론집으로는 시조 소통과 공존을 위하여가 있습니다. 가람 시조 문학 신인상과 올해의 시조집상, 그리고 오늘의 시조 시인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이 시집은요, 이천이십 년 우수 출판 콘텐츠 선정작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해설에는 손진은 시인이 썼는데요. 문학평론가이기도 합니다. 해설에서 손진은 시인은 정희경은 우리말을 능란하게 구사하면서 의미 공간을 두텁게 확보하는 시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만의 새로운 상상력과 서정의 결로 자신의 세계를 길지 않은 시간 내에 이룩해낸, 어, 드문 시인이라고 극찬을 했는데요. 앞으로 그녀가 펼쳐 보일 시조 세계가 저도 기대가 됩니다. 이 시집에는요, 어, 총 육십팔 개의 작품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 수국, 그리고 감이파리, 또 봄이 헐렁하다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수국이라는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수국, 정희경. 눈 밝은 별 하나가 지상에 내려와서 울다 지친 초록바다 두고 간 햇살 조각, 기도실 수녀님 이마 흰 베일을 걷는다.
다음은 감이파리입니다. 감들이 익을 때면 먼 산도 익어가는데 윤이 나는 감이파리 그 몸 아직 시퍼렇다. 단단히 붙은 꼭지에 말라있는 눈물 자국. 불치병 아들보다 하루만 더 살고픈 어미의 냉가슴은 물들지도 못한다. 기도는 하늘에 올라 노을빛 감이 익는데. 다음은 봄이 헐렁하다입니다. 봄이 헐렁하다. 정희경. 힘주어 부여잡은 목련도 지고 말아 헐거운 손바닥에 골목길이 시리다. 텅 빈 집 봄을 떨구고 달아나는 먹구름. 꼬불꼬불 걷던 길이 반듯한 찻길 되고 올망졸망 낮은 집은 고층으로 올라간다. 곁가지 다 잘라버린 헐렁한 봄 가운데 담장 넘던 수다는 바퀴로 굴러가고 잘린 꽃가지에 눈물인 듯 이슬인 듯 노란 학원버스만 종일토록 피고 진다. 이상 글듣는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